수 모이스처 마스크팩 같은 경우 여러 가지 미세먼지나 아니면 오염 속에 노출된 피부가 진정 효과를 갖기 위해서, 또한 보습 효과를 갖기 위해서 만든 제품이고요. 저희 딸아이가 직접 바르고 직접 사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최대한 좋은 성분을 넣었습니다. 가장 핵심되는 마유와 제주산 천연 추출물을 활용을 하였지만 가격을 낮출 수 있었던 건 포장을 단순화시켰고, 또한 마스크 시트 재질을 일반적인 면 소재를 사용을 했습니다. 선크림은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종류의 선크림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천연 무기 차단제를 사용을 해서 보다 안전하고 보다 차단 효과가 좋은 그런 제품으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특히 썬블록 같은 경우는 마유를 함유한 제품으로 처음 만들어서 열을 낮춰주고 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위한 제품으로, 지속적인 햇볕에 노출됐을 때 빨갛게 달아오는 피부를 조금이나마 진정시킬 수 있는 그런 요소로 만들었습니다. 저희 제품 하나하나는 딸아이가 바른다, 딸아이가 사용한다 라는 생각으로 만들어져 왔었고, 전성분 하나하나도 그거에 맞춰서 조심스럽게 만든 제품입니다. 피부가 건조해서 고통을 받으시는 분들, 또한 피부가 예민해서 아무 제품이나 쓰지 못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모든 제품에서 딸아이가 사용한다는 마음으로 제품을 만들겠습니다.